아이돌이 세대별로 나누어져 있는 거 알고 있나?
5세대.
어, 5세대 알고 있어?
음, 음,
5세대 아이돌들 중에서 아빠의 최애를 찾아보는 거.
음,
그룹 중에 고른다면 난 이 그룹의 팬이 되겠다.
음.
Listen, I'm the one and only. One and only. 난 그저 모르는 채 반복해 day after day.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You play me like a Stay. Let's wish it up, baby. Wish it up right now.
이건 답이 나왔을 것 같은데.
엔시티위시?
음,
처음으로 볼 아이돌은 보이넥스트도어. 옆집의 소년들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
음.
Boy next door. Hey, representing KOZ. Right up. Hey, hello world, this is Boy Next Door. 집에 일찍 들어갈 맘은 없어.
6명.
24/7 멋진 나의. Who's there?
음.
모두와 같진 않지만 뭐든 될 수 있어. Listen, I'm the one and only.
제로베이스원.
제로베이스원. 오. 청바지에 구두를 신었네? 아, 모르겠는데, 얘는 진짜.
노래는 어때? 노래도 그냥
노래도, 어. 일단은, 아까 보이 넥스트도어가 일단,
좀 더. 그 다음은 라이즈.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아,
너의 느낌대로 make it 시작해봐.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어떤 텐션이면 텐션.
음, 음,
그 노래에 뭔가 강약이 있잖아. 이게 흐름. 근데 그 아까 그 제로베이스 원인가는 뭔지를 모르겠어.
반 정도.
SM이라는 걸 안 보고 보고 싶은데 확실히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음, 그치.
춤도 다르잖아.
음.
다르다. 윈.
그 다음에 투어스.
처음 좋아. 이것도 들어봤다.
음,
노래는 좋아. 음이 멜로디가 딱 들어오는 게 멜로디가 있잖아.
음,
많이 들어봐서 그런 게 아니라
음.
춤 잘 추네.
응.
아, 1등.
1등이야? 오.
그러니까 좋은 거는 걔네들이 좋은데 얘네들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마지막 팀은 엔시티위시. 멤버들과 팬들의 간절한 소망이 다 맞닿아 탄생한 팀을 <laughs> 맞닿아 탄생한 팀을 의미하는 팀명 NCT 위시는
이렇게 비교해서 보니까 좀 다르다, 느낌이.
그치.
춤 좋아. 야, 좀 아쉽다. 그 멜로디가 없어.
꽂히는 멜로디가 없어?
그게 3번, 4번은 있었다고.
음,
라이즈 애들은 그게 좀 길었다고. 내가 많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
음,
네 번째는 좀 짧았지만 그게 강렬했어. 근데 얘는 없어.
음. 아, 그래?
근데 3번 애들이 프로로는 1등이야.
어.
노래나 춤이나 다 좋았어. 잘하지만 4등이 얘네들이 더 잘 됐으면 좋겠다. 누구의 팬이 되고 싶냐? 그러면 난 4번이라는 거지.
오, 그래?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춤은 3번, 라이즈 1등, 위시가 2등.
라이즈 1등.
노래로 보면 나로서는 투어스 1등, 라이즈, 위시.
라이즈. 응.
위시하고 라이즈하고 좀 비슷해. 근데 멜로디에 나는 많이 꽂히나 봐. 그 예쁜 멜로디.
누구의 팬이 될 거냐 하면 투어스.
투어스.
어,
근데 잘 나갈 수밖에 없고 실력이 있다. 라이즈.
라이즈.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